쌩하니 지나가는 자전거. 그런데 뒷자리에 앉아있는 건 혹시 강아지인가요? 자세히 다가가 보니 정말 강아지 맞습니다. 편안히 뒷자리에 앉아 요리조리 둘러보는 여유까지 보이는데요. 한술 더 떠 이 강아지는 세발 자전거 운전까지 하네요.
오, 밟아.
오오오, 진짜로요?
와. 이거 합성 아니에요?
<laughs>
한편 절을 하는 돼지가 등장하여 스타급의 인기를 누리고 있다는데요. 신기하게도 불경을 읊어줘야 무릎을 핀다고 합니다. 별나지만 치명적으로 깜찍한 동물 친구들이 상상 초월 대륙판 긴 열전 7위에 올랐습니다.
넘어가서 이제 7위 이슈도 볼 텐데 달인 못지않은 동물들도 정말 대단했습니다. <laughs> 네.
<laughs> 아니, 자전거 뒷자리에 탔던 강아지 있잖아요. 표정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아, 너무 여유가.
진짜 여유 있어요.
네, 드라이브 즐기는 것처럼.
어디 가세요?
아, 강아지가 이러고 앉아 있었어, 이러고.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러고 이러고 뒤에 봤을 때, 뒤에 누가 볼 때 이러고 잡는 줄 알았는데
그렇죠. 예, 벌써 표정. 그 뒤에 돌아보면 표정. 표정이. <laughs>
네.
이러고 있어요. 아, 이게 강아지가 이럴 수가 있습니까? 유라 씨 강아지 키우시잖아요.
네, 저 강아지 키우는데
예.
예.
일단 그 자전거가 진짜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우회전도 했다가 좌회전도 했다가.
뒤에 타는 사람도 이걸 꽉 잡고 균형을 잘 맞춰줘야
예.
그죠? 균형을 잘 잡아야 되는데 자칫하면 떨어지는데 강아지가 그렇게 균형을 잘 잡는 게 좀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되거든요.
그거 제가 봤을 때 지금 강아지가 아닌 것 같아요.
아, 솜사탕이라고?
솜사탕이다. 솜사탕을 사서 뒤에다 싣고 가는 거야.
아, 너무 가벼우니까.
예. 아닌가?
아니.
강아지가 맞다고? 어떻게 그렇게 하지?
그리고 좀 작은 개면 차라리 좀 더 쉬울 것 같은데 저 강아지는 제가 딱 육안으로 봤을 때 한 10kg는 넘거든요.
예.
13kg 정도 돼 보이는데 그 정도 무게를 가진 애가, 왜냐면 이렇게 하면 자기 이렇게 넘어가는 무게인데.
예. 그치. 본인 등치도 좀 있으니까.
그니까요.
예.
그럼 유라 씨 강아지가 할 수 있는 특기 같은 거 뭐가 있어요?
저희 애들은 그냥 뭐 앉아, 손, 엎드려, 빵.
그거 하기도 힘든데? 그걸 한다고요?
그러니까 그쵸.
한 마리도 아니고?
하이파이브.
와.
네.
그거조차도 힘든데?
이리 와, 집에 가.
음.
뭐 후추하우스.
아, 따로 살아요?
네, 그러니까 간식을 주면 자기 집에서 먹으라고.
계집이 있겠죠.
그러니까 약간 나초 하우스, 후추 하우스 이러면 각자 집으로.
오, 야, 교육을 잘 시키셨네.
아, 진짜 똑똑하다.
훈련사 분을 불렀습니다, 저는.
그래요?
어.
그러니까 애들 좀 잘 키우고 싶어가지고.
이야. 오.
근데 저건 힘들 것 같네요.
이야, 신기합니다.
근데 저는 이 신기한 게 강아지가 뒤에 어떻게 올라갔을까요?
아, 그거는 주인이 올려줬겠죠.
처음에는 올려줘야지. 처음에 올려줘야지.
네.
근데 왜 못 올라타요? 뭐 그냥 뭐 두 다리를 들어서 사다리 타는 것처럼 올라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강아지가 사다리 탄다고요?
보시겠어요?
어?
아, 진짜요?
뒤에 지금 탈 준비를 하는 거예요?
네.
다. 오, 오, 오,
오, 헐.
와! 저거 우리 어렸을 때 저렇게 탔거든. 다리 안 닿았을 때.
이야. 우와.
대박이다. 저 체인 받고 올라가네.
야, 주인이 태워주는 것도 아니었어. 본인 스스로 올라가네.
대박인데?
그러니까 진짜 대박이다.